안녕하세요. 온나라 부동산TV 린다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약속한 대로 구독자 6,000명이 되면 선물 이벤트를 한다고 했죠. 감사하게도 제가 6,000명이 넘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1,000명, 5,000명, 6,000명이 되었고 곧 저도 머지않아 1만 명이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쉽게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지만 꾸준히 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벌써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이 넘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약속을 지키기 위해 매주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하나하나 올릴 때마다 신중하게 검토하고 추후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심사숙고를 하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완료된 영상을 왜 내리지 않느냐는 말씀들도 하시는데 매매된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영상에 올리지 않은 매물들을 소개시켜 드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힘들게 힘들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하나가 저에겐 굉장히 소중한 영상이니 영상을 내리지 않고 싶기도 합니다. 많은 이해와 배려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공교롭게도 추석날에 나갈 것 같습니다. 추석날인 만큼 제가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5분을 선정해 맛있는 한과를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평택 통북시장에 푸른 제과라는 매장이 있는데요. 그곳이 저희 시누이님이 하시는 가게 겸 공장이십니다. 그 공장에서 직접 만들어 판매하는 한과입니다. 믿고 드셔도 됩니다. 네이버에 푸른 제과라고 검색을 하시면 맛있는 옛날 과자와 한과, 견과류 등 다양한 식품들이 있으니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저 린다정 이야기 하시면 서비스를 잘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는 선물은 제가 사비로 직접 사서 드리는 겁니다. 후원받아 홍보 영상을 내보내는 건 절대 아닙니다. 식품이나 과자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이름을 걸고 믿고 먹을 수 있으니 사서 드셔도 된다는 겁니다. 제 얼굴을 봐서라도 잘해주실 겁니다. 꼭 저 유튜브 린다정 이야기하세요. 그럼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 주 화요일 오전 9시에 부동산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린다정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해서 저 린다정과 오래오래 함께 하시게요. 린다정이었습니다.